대왕암. 오늘 비가 와서 출렁다리를 운영할지 모르겠는데, 울산 살 때는 이곳에 이제 사흘돌이 정말 심심하면 오던 곳인데, 이제 울산 떠나서 또 처음으로 한번 와봤습니다. 출렁다리 저 앞에 적혀 있죠.
화장실 갈기가 예. 화장실에 갈기가 달라.
오늘 주말인데 상인들, 와, 용 한번 보세요. 용 어마어마하게 크네. 황용입니다. 황용. 출렁다리 대왕암 이쪽으로 갑니다. 쭉 들어가 볼게요. 대왕암은 신라 문무왕의 왕비가 세상을 떠난 뒤 동해의 큰 바위 밑으로 잠겨 호국용이 되었다는 전설이 있는 곳으로 대왕바위라 불렀다. 이곳이 옛날에는 와, 소나무. 옛날엔 이런 소나무들이 진짜 많았는데 요즘은 이제 이렇게 큰 소나무가 잘 없죠. 재선충으로 또 다 죽고. 와, 소나무가 빽빽한 울기등대입니다. 울기등대가 이쪽에 그러면 있죠. 울기숲입니다. 소나무가 아마 여기 수천 그루가 된다고 들었는데, 야, 비가 오니까 운무랑 같이 이렇게 부엌에 더 멋있네요. 그리고 수국도 있고. 하하, 출렁다리 운영 안 합니다. 우천 비 오면 운영 안 한다네요. 달팽이 어디 가지? 와, 달팽이 한 마리 올라가고 있네.
달팽이가 아마 저 소나무 꼭대기까지 올라가려면은 한 365일 걸리겠죠. <laughs> 365일 걸려도 가려고 하는 그 끈기, 그게 대단한 겁니다. 아, 여기도 출렁다리 보이네요. 아, 이제 안개가 좀 걷혀서 잘 보입니다. 이곳은 울기등대입니다. 울기등대. 울기공원 내에 이렇게 울기등대가 있죠. 이 등대는 그 울산 방어진항으로 들어오는 모든 배의 이정표가 되는 그런 신호등이 되는 등대입니다. 이것이 원래 지명이 울기등대이기 때문에 소나무도 유명하고 대왕암 출렁다리가 다 유명하지만 주는 울기등대입니다. 등대. 등대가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. 대왕암 저게 있죠. 와, 바위들이 너무 멋있는 거. 호국용이 살아 숨쉬는 대왕암 옆 밑에 그 멍게 해삼 잡아서 직접 팔고 소주도 파는 곳인데 오늘 비가 와서 장사 안 하네요. 멍게 해삼 전복 소주 한잔하면 끝내주는 곳입니다. 자, 이제 이쪽으로 쭉 계속 가면은 그 슬도가 나오죠. 슬도. 바닷가 산책로가 쭉 있습니다. 슬도로 쭉 가면 방어진항이 나오죠. 저쪽으로도 뭐 걸어볼 만한 곳입니다. 바위들 색깔이 멋있다. 다른 곳에 이렇게 가면은 바위들이 시커먼데 여기는 그 대왕암 이쪽으로는 바위가 와, 이곳에 오늘같이 주말에 이렇게 오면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가기 힘드는데 오늘 마침 비가 와서 사람이 없어서 조용하게 갈 수 있네요. 아, 좋다. 비가 오니까 바다에 안개가, 해무가 좌우하게 있으니까 더 멋진 운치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아, 한 폭의 그림이죠. 자연이 빚은 그림 최상입니다. 멋진 모습. 이게 대왕암의 멋입니다. 아, 여기 부서지는 파도 한번 보십시오. 아, 시원하다. 저 위쪽이 정상입니다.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바위가 정말 산수절경 멋있네요. 아, 저기 해무 속에 갇혀서 보이는 그 현대중공업 골리앗 크레인. 이야, 색다른 그림입니다. 아, 이게 돌아온 길 한번 볼게요. 아, 그림이죠, 그림. 김홍도, 신윤복의 그림, 그 모습을 그대로 보는 것 같습니다.
큰 배도 한 척 있네요. 오, 좋다. 좋다, 좋다.
그 파란색
정상입니다.
해무가 갑자기 시원해.
오.
옆으로 가면 해저 용암이 활동하면서
구름이 이렇게 정말 멋진 곳. 비 오는 날 오면 훨씬 더 멋있네요. 대왕암이었습니다. 설악산 못지않고 울릉도 못지않고 우리나라 어디 가도 이런 황금색의 돌 석산 이런 모습 보기 어렵죠. 정말 귀한 곳, 울산 울기등대 방어진 대왕암 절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놀면마노 비오는 날 대왕암 다녀갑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